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저희의 분주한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온전히 주님께만 집중하게 하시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하려느냐? 그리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에 피를 흘려 벌받을 때가 이르게 하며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히는 성아, 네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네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네 가운데에 있었도다. 그들이 네 가운데서 부모를 업신여겼으며 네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네 가운데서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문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산 위에서 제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낸 자도 있었으며 네 가운데 월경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떤 사람은 그 이웃의 아내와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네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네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은 자도 있었으며 네가 변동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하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네 가운데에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네게 보응하는 날에 내 마음이 견디겠느냐? 내 손이 힘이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뭇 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네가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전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백성다움을 상실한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에스겔 이십이 장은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판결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잠깐 돌아보면 남유다는 이미 바벨론에 예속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고 에스겔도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여전히 거룩한 도시라는 자부심 속에서 자기 죄를 보지 못했습니다. 겉으로는 성전이 있었고 제사가 드려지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종교적 타락과 사회적 불의가 가득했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성물과 안식일은 더럽혀졌고 백성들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지도자들은 권력을 남용해 약자를 짓밟았고 사회 곳곳에 피 흘림과 성적 타락, 뇌물과 착취가 만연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모든 죄악의 뿌리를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너희가 나를 잊었도다. 하나님을 잃어버리자 삶의 기준이 무너졌습니다. 예배는 형식만 남았고 정의와 사랑은 사라졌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피 흘린 성읍이라 부르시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서도 역전, 여전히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로 그들이 다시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백성다움을 상실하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괜찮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니 심판은 면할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더 이상 내 백성답지 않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선택받은 도시에서 만국의 조롱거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름만 백성이라고 불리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백성다움을 잃은 백성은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세상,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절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피 흘린 성읍의 판결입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이 성읍을 판결하겠느냐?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피 흘린 성읍이라고 부르십니다. 예루살렘은 단순히 죄를 조금 지은 정도가 아니라 억울한 피가 가득한 도시였습니다. 지도자들은 권력을 이용해 약자를 억눌렀고 무고한 자들을 희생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사회를 돌아봐야 합니다. 가정과 학교, 직장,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억울한 눈물이 흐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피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은 피 흘림과 우상 숭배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의 심판을 앞당긴 이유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피 흘림, 서로를 해치고 정의를 무너뜨렸습니다. 두 번째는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국 자기 욕망을 우상 삼아 그 결과 서로를 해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는 단순히 돌상 앞에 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도 돈과 성공, 쾌락, 인정을 더 사랑할 때 그것이 곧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은 조롱거리가 된 예루살렘입니다. 사 절에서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라. 선택받은 성읍 예루살렘이 이제는 비웃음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원래는 열방이 부러워하는 도시가 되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잃어버리자 세상은 손가락질하며 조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교회도 그렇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존중하지 않고 조롱한다면 그것은 세상이 악해서만이 아닙니다. 교회가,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본문 해설입니다. 피 흘린 성읍을 향한 심판 선언. 하나님은 피 흘린 성읍, 곧 예루살렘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무고한 피를 흘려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이고 우상을 만들어 자신을 더럽혔습니다. 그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 하나님은 피 흘림과 우상 숭배의 죄를 반복적으로 언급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심판의 날이 가까워졌으며 그날의 예루살렘은 온 세상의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가까이 있는 자들이나 멀리 있는 자들이나 모두 예루살렘을 비웃고 경멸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 백성이 자신의 본분을 잃어버린 결과입니다. 맛을 잃은 소금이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히듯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상실한 백성은 세상에서 조롱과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도자의 불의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을 특별히 책망하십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권력을 남용하여 피를 흘렸습니다. 그들은 부모를 멸시하고 나그네를 압제했으며 고아와 과부를 학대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반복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보라. 왜일까요? 이들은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보호하는 공동체를 기뻐하시지만 예루살렘은 오히려 그들을 학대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힘 있는 사람만 대접받고 약자와 가난한 자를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부의를, 불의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팔 절에서 구 절은 종교적 악행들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물을 더럽히고 안식일을 무시했습니다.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음란한 행위에 빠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예배의 중심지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형식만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주일에만 예배드리고 평일에는 세상과 다름없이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서 더럽다는 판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은 사회적 악행들입니다. 예루살렘은 성적 타락으로 가득했습니다. 가까운 친족과도 죄를 범하고 무고한 자의 피를 뇌물로 팔았습니다. 탐욕과 과도한 이자를 취하고 약자를 착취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죄의 뿌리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잊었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잊으면 모든 기준이 무너집니다. 도덕과 정의, 사랑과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자기 욕망이 주인이 되고 세상은 혼란과 타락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은 하나님이 손뼉을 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의 피와 불의 때문에 손뼉을 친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심판의 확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손뼉을 치실 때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이 견디겠느냐? 내 손이 힘을 내겠느냐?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무력할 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하나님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무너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예루살렘에서 더러운 것이 제거되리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네 가지를 선언하십니다. 첫째, 백성을 열방에 흩으신다. 둘째, 예루살렘의 더러운 것을 제거하신다. 셋째, 나라들 앞에서 수치를 당하게 하신다. 넷째, 결국 여호와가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성도 여러분, 심판의 목적은 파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다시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인 것입니다. 본문 해설입니다. 고관과 백성을 향한 심판 선언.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지도자들은 권력을 악용해 무고한 피를 흘리게 했습니다. 부모를 업신여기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학대하며 하나님의 법과 공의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습니다. 백성도 무고한 사람을 모함해 피를 흘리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으며 음행과 성적 음란을 일삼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심각하게 타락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의 사명을 저버리고 세상의 부패와 타락에 물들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 그들을 여러 나라로 흩으실 것입니다. 수치와 조롱을 당한 후에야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실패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잊자 기준이 무너졌고 백성다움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다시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심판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속에서도 회복을 준비하십니다. 훗날 회복된 성읍의 이름은 여호와 삼마, 곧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붙잡아야 할까요? 우리는 연약해서 종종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욕망이 우상이 되고 정의와 사랑보다 내 이익에 앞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주님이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약자를 돌보는 일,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일, 하나님의 기준을 붙잡는 삶, 이것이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에스겔 이십이 장은 무겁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심판이 오고 하나님을 기억하면 회복이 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은혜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말씀과 은혜를 잊은 채 살아왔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형식으로 흐르고 약자를 돌보지 못하며 세상의 욕망을 쫓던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이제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의 공동체가 정의와 사랑으로 세워지게 하시며 우리의 가정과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 심판이 아닌 은혜의 백성으로 조롱거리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질병의 고통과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놀라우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